안녕하세요, 황우석입니다. 오늘은 손오공 레고를 가지고 왔어요. 이건 오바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가격은 1,800원이라고 하고요. 한번 제가 이미 뜯어봐가지고 만들었는데 여러분한테 다시 보여드리려고 다시 넣어놨습니다. 비닐봉지는 없고요. 카드는 제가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카드 안 들고 왔네요. 잠깐만요. 네, 카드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띈다고. 제일 먼저 이 녀석. 이름 누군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여기 놔두고요. 오바니. 이건 누군지 모르겠고요. 첫 사이언인 건 알겠는데. 자, 이제 이 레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오바니고, 말했죠? 여기 드래곤볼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여기 오공의 얼굴도 그려져 있고요. 이게 본 모습인가 봅니다. 슈퍼보드인가? 자, 한번 뚜껑을 개봉하겠습니다. 오, 네, 여기 드래곤볼이 있네요. 드래곤볼. 드래곤볼. 별이 안 보여. 저 화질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보입니까? 별. 자, 드래곤볼. 먼저 여기 있는 드래곤볼. 여기 있는 드래곤볼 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시끄럽죠? 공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저기 저 혼자 나와가지고 지금 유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이게 드래곤볼 올려놓는 데입니다. 어? 드래곤볼, 어? 응? 응? 어, 여기 있네요. 자, 이제 드래곤볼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아, 저기요. 이제부터는 제가 원래는 황우석이지만 이름이 황우석이거든요. 근데 이제부터 우석황이라고 말할게요. 제가 찍고 있는 마크도 이제부터 우석황이라고 할 거고요. 알겠죠? 됐습니다. 드래곤볼을 설치함. 이제 오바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슈퍼보드인 것 같죠? 자, 다른 슈퍼보드 같은 걸 꽂습니다. 치키차카초카초. 옛날에 손오공 같네요. 옛날에 손오공 치키차카초카초 안돼요. 자, 대가리를 끼우고, 나쁜 말이죠. 머리라고 하겠습니다. 자, 머리를 끼우고, 자, 머리카락을 끼웁니다. 네, 오바니. 근데 오바니 무기가 이런 거였나요? 오바니 무기 있는 거 처음 보는데. 어쨌든 오바니를 만들었습니다. 드래곤볼 거치대도 있고. 이거는 사성구인 것 같습니다. 사성구. 별이 4개 있네요. 저는 자, 오늘은 이제 우석한 레고를 마치겠습니다. 이 카드들의 이름을 좀 댓글로 올려주시고요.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따봉 버튼, 좋아요 버튼도 따봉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아니면 따봉. 구독도 걸어주시고요. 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